한 주간의 HR 관련 소식을 전달해드리는 주간인사노무뉴스입니다. 뉴스의 자세한 소식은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 주요 소식입니다. 2022년 안전투자혁신 사업이 본격적으로 추진됩니다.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은 산업 현장의 근원적 안전성 확보를 목적으로 중소사업장의 위험기계, 기구 교체 및 노후 위험 공정 개선을 지원하는 22년 안전투자 혁신사업의 지원 신청을 1월 20일부터 접수한다고 밝혔습니다. 2022년도 안전투자 혁신사업의 지원 규모는 약 3,200억 원이며 위험기계기구 4,300여 대 교체와 1,500여 개 사업장의 위험, 노후 공정 개선을 지원할 예정이며 올해 사업은 지원 대상을 기존보다 확대하고 지원 수준은 합리적으로 조정하여 중대재해처벌법 시행에 대비해 더욱 많은 중소사업장의 안전보건체계 구축을 지원하고자 했습니다. 다만 다양한 위험기계, 기구 교체 지원 대상의 확대를 위해 소요 비용의 50%를 지원하되 21년도 평균 지원 수준을 고려해 최대 지원 한도를 종전 1억 원에서 7천만 원으로 조정되었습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지원을 받고자 하는 사업주는 22년 1월 20일부터 안전투자 혁신사업 누리집을 통해 22년 4월 말까지 지원 신청을 할 수 있으며 안전보건공단은 매월 신청된 사업장을 대상으로 우선 선정 기준에 따라 지원 대상을 선정하여 순차적으로 지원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안전보건시설에 대한 신속한 지원을 위해 연초에 많은 사업장을 우선 선정할 계획이므로 22년도에 지원을 받고자 하는 사업주는 되도록 빠른 시일 내에 신청하는 것이 필요할 것으로 보이며 자세한 사항은 안전투자 혁신사업 누리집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노동부가 삼표산업 중대재해법 위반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지난 1월 29일 노동부에 따르면 이날 오전 10시 8분쯤 삼표산업 양주사업소에서 작업자 3명이 매몰되는 사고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노동부는 이들이 채석장 아래에서 골재 채취 폭파 작업을 위해 땅을 파던 중 토사가 무너져 매몰된 것으로 보고 있는데 매몰자는 삼표산업 관계자 1명, 20대 일용직 근로자 1명, 50대 포크레인 임차계약 근로자 1명입니다. 이날 오후 4시 20분 기준 일용직 근로자 1명과 포크레인 임차계약 근로자 1명이 숨진 채 발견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사고 직후 노동부 산업안전보건본부와 중부노동청 근로감독관 8명이 현장에 출동해 작업 중지를 명령했고 또 유사한 작업이 이뤄지는 다른 현장에 대해서도 사업주 스스로 작업을 중지하도록 조치했습니다. 노동부는 중대산업재해가 발생했다면서 삼표산업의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에 대한 수사에 착수했는데 산업재해로 사망자가 1명 이상 발생하거나 동일한 사고로 6개월 이상 치료가 필요한 부상자가 2명 이상 발생하는 경우 등이 중대산업재해에 해당합니다.
중대재해처벌법에 따라 수사가 진행되면 삼표산업 경영 책임자 등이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준수했는지가 도마에 오를 전망이며 노동부는 삼표산업에 대한 특별 감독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안경덕 노동부 장관은 지난해 두 건의 산재 사망사고가 발생한 기업체에서 다시 대형 인명사고가 발생해 참담하다며 신속한 수사를 통해 중대재해처벌법상 경영 책임자의 안전보건관리체계 구축, 재발방지 대책 수립 의무 등에 대해 철저하게 책임 규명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한국고용정보원과 한국산업기술진흥원 공동으로 2022년 상반기 주요 업종 일자리 전망을 발표하였습니다. 본 연구는 기계, 조선, 전자, 섬유, 철강, 반도체, 자동차, 디스플레이 등 국내 8개 주력 제조 업종과 건설업, 금융 및 보험업에 대한 2022년 상반기 일자리 증감에 대해 전망하고 있는데, 본 연구에 따르면 지난해 상반기 대비 전자, 철강, 반도체 업종 일자리는 증가하는 반면 디스플레이 업종 일자리는 감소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기계, 조선, 섬유, 자동차, 건설, 금융보험 업종은 지난해 하반기 고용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분석되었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전자업종의 올해 상반기 고용 규모는 작년 동기보다 1만 4천 명 늘어날 것으로 예상되며 철강은 국내 수요 증가와 수출 확대, 수입산 유입 축소 등으로 생산이 늘어나 4천 명 고용이 증가할 것으로 전망되었습니다. 또한 반도체 업종은 수출 증가, 설비 투자 확대의 영향으로 3천 명 고용이 늘어날 것으로 분석되었으며 전망 대상 업종 가운데 디스플레이는 유일하게 고용이 줄어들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정보원 측은 올해 전 세계 디스플레이 시장은 고부가가치 올레드 수요 증가에도 불구하고 LCD 시장 축소로 전체적으로는 작아질 것으로 보인다며 올해 상반기 고용 규모가 작년 동기보다 2,000명 감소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다음 소식은 정부 부처, 지자체 및 공공기관의 정책 지원 관련 소식입니다. 중대재해처벌법 현장 안착을 위한 안전보건관리 무료 컨설팅이 실시됩니다. 고용노동부와 한국산업안전보건공단은 중대재해처벌법이 적용되는 기업 중 건설업을 제외한 제조 기타 업종을 대상으로 민간재해예방기관의 안전보건 전문가가 직접 참여하는 무료 컨설팅 사업을 시행한다고 25일 밝혔습니다. 컨설팅은 안전보건 분야의 고숙련 전문가들이 3에서 4개월간 사회 이상 기업을 방문하여 안전에 필요한 인력, 시설과 기업 내 위험 요인을 파악하는 등 안전보건관리를 위한 7대 핵심 요소 중심으로 지원하며, 특히 기업 방문 시에는 기업 대표자와의 면담을 통해 중대재해처벌법 대비와 안전보건 리더십을 높이기 위한 방안을 집중 제시하여 기업의 안전보건관리 체계 구축을 지원하게 됩니다.
본 컨설팅을 희망하는 기업은 2월 15일까지 컨설팅을 수행하는 기관이나 안전보건공단 광역본부 중소기업중앙회에 신청하면 2월부터 컨설팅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 신청 기간에는 약 1천여 개소를 우선 선정하고 3월 2일부터는 2차 신청을 받아서 추가 1천여 개소를 선정하게 되는데 신청 기업이 많을 경우에는 지난 10년간 사망사고가 발생한 고위험 기업과 규모가 상대적으로 작은 기업 순으로 우선순위를 부여해서 실시할 예정입니다. 고용노동부는 지난 1월 20일부터 청년 채용 시 기업의 지원금을 지급하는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사업을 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첫 시행하는 도약장려금 사업은 만 15세에서 34세의 취업 애로 청년을 정규직으로 새로 채용하고 6개월 이상 고용을 유지한 중소기업에게 월 최대 80만 원씩 최장 1년간 최대 960만 원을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고용부는 올해 채용되는 청년을 대상으로 하는 장려금은 도약장려금으로 일원화하고 정부의 도움이 꼭 필요한 대상을 우선 지원하기 위해 취업에 특히 어려움을 겪고 있거나 구직활동에 열심히 참여하는 청년에게 초점을 두고 지원하며 6개월 이상 연속해 실업 상태에 있는 청년이나 고등학교 졸업 이하의 학력을 가진 청년, 국민취업지원제도에 참여해 취업활동 계획을 수립한 청년 등이 대상입니다. 코로나19 불황 속에서 시작한 청년 디지털 사업에서는 계약직까지 허용하고 월 190만 원을 지원했지만 이번에 시행하는 도약장려금은 정규직 채용 후 6개월 고용을 유지해야 월 80만 원을 지원함으로써 보다 안정적인 일자리 제공을 꾀한다는 계획이며 여기에 지방에 소재한 중소기업이 우수한 청년 인재를 채용할 수 있도록 인센티브도 제공할 방침이라고 밝혔습니다. 안경덕 고용부 장관은 최근 지표상으로 청년 고용 상황이 개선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기 취업 준비생, 구직 단념 청년과 같이 체감하지 못하는 청년도 여전히 많다며 청년 일자리 도약장려금을 통해 민간 일자리 창출을 지원하고 취업 애로 청년의 취업을 촉진함으로써 최근의 청년 고용 회복세를 더욱 가속화시키는 동시에 청년은 이를 통해 기업은 청년을 통해 코로나19로 인한 어려움을 이겨내고 함께 도약하는 계기가 마련될 것으로 기대된다고 말했습니다. 중소벤처기업부는 올해 65억 원 규모의 중소기업 연구인력 지원 사업을 통해 중소기업이 360여 명의 연구인력을 확보할 수 있도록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 지원 방식은 중소기업의 연구인력 채용 지원과 공공연구기관 연구인력을 중소기업에 파견하는 파견 지원 두 가지가 있는데, 채용 지원은 중소기업이 이공계 학사, 석사, 박사 연구인력을 채용하면 정부가 연봉의 50%를 최대 3년간 지원하는 방식입니다. 또한 파견 지원은 한국생산기술연구원, 한국전자통신연구원 등 공공연구기관의 연구인력을 최대 6년간 중소기업에 파견해 기술 비법을 전수하는 것으로 정부가 파견 연구인력 연봉의 50%를 지원하게 됩니다.
지원 대상은 기업 부설 연구소나 연구개발 전담부서를 보유한 중소기업으로 사업에 참여할 중소기업은 2월 7일부터 18일까지 중소기업 기술개발 사업 종합관리 시스템 누리집을 통해 신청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채용, 임금, 노사 관련 소식입니다. 제조업 강국으로 불리던 우리나라의 제조업 국내 취업자 수가 최근 5년간 큰 폭으로 줄고 해외 고용은 급증해 일자리, 해외 유출이 심화됐다는 분석이 나왔습니다. 전국경제인연합회는 2015년부터 2019년까지 제조업의 국내 고용과 해외법인 현지 고용 추이를 분석한 결과 국내 고용은 2015년보다 2019년에 약 18만 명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국내 최대 기업인 삼성전자와 현대차의 2020년 국내 직원 수를 합친 수와 맞먹는 것으로 그만큼 일자리, 해외 유출이 심화된 것이라고 전경련은 주장했습니다. 한국의 제조업 취업자 수 감소는 선박 수주 급감에 따른 조선업종 구조조정과 자동차 업종의 구조조정이 가장 큰 영향을 미쳤다고 전했으며 반면 일본, 독일, 미국의 제조업 취업자 증가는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후 자국 내 일자리 창출을 위한 제조업 기반 강화, 자국 기업의 리쇼어링 정책을 지속해서 추진한 결과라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미국의 경우 2010년 오바마 행정부의 제조업 증강법 제정 이후 현 바이든 행정부의 공급망 회복력 구축, 미국 제조업 활성화, 광범위한 성장 촉진 정책까지 제조업 경쟁력 강화 정책을 전개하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김복만 전경련 국제본부장은 국내 제조업 투자 여건이 악화하면서 우리 제조업의 국내 투자 대비 해외 투자 비율이 높아지고 있으며 국내 제조업 고용은 줄어드는 대신 해외 고용이 늘고 있다고 지적하면서 정부가 핵심 기술 개발 및 제조업 국내 투자 환경을 개선해야 한다고 제언했습니다. 현대제철 통상임금 소송 2심도 노동자가 승소했습니다. 현대제철 노동자들이 정기상여금 보정지급분을 통상임금에 포함해 달라며 낸 집단 소송의 항소심에서 승소했습니다. 법원은 경영상 어려움을 주장한 회사의 신해 측 주장도 배척했으며 또 근로시간 면제를 받은 조합원도 재산정한 통상임금에 따라 근로시간 면제 기간 미지급된 수당을 청구할 수 있다고 봤습니다. 현대제철 인천 포항공장 등 생산직 노동자 3,384명은 800%의 정기상여금을 통상임금에 포함시켜 2010년 4월부터 2013년 3월 법정수당 차액을 돌려달라며 2013년 3월 소송을 냈습니다. 미지급 법정수당을 기초로 산정한 퇴직금도 지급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쟁점은 시간외 근로수당, 휴일근로수당 차액분, 월휴수당, 공휴수당, 상주근무자의 연장 근로수당, 풀타임 근로시간 면제자의 수당 청구 등이 다뤄졌는데 1심은 각 수당에 대해 대부분 법정 수당에 해당한다고 봤고 이에 따라 노동자들의 800% 상여금을 통상임금으로 인정했습니다.
재판부는 회사가 경제적 부담이나 경영 상태의 악화를 겪는다고 하더라도 그러한 부담이나 악화의 정도가 기업의 중대한 경영상 어려움을 초래하거나 기업의 존립을 위태롭게 할 것이라 단정하기 어렵다고 판시했는데, 현대제철이 2010, 2016, 2017년의 당기순이익은 증가한 반면 손실을 기록한 적은 없고 영업이익 감소 등에 관한 구체적 자료가 부족했다는 것입니다. 노동자들을 대리한 법률사무소 새날은 법원이 신예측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점은 여전히 의미가 있고, 특히 실제 연장 근로를 하지 않았지만 노사 합의로 근로시간이 면제된 노조 전임자의 미지급 수당을 인정한 것이 의미가 크다며 상주근무자의 1시간 휴게시간도 근로시간으로 인정한 판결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글로벌 HR, 노무 법률 관련 소식입니다. 업무량이 증가하는 성수기에 탄력 근무를 거부한 가전제품 수리기사를 징계한 LG전자 처분이 정당하다는 노동위원회 판정이 나왔습니다. 연장 근로가 포함된 탄력 근로제를 운영하기로 한 노사 합의가 부당하지 않다는 취지의 판단입니다. 탄력 근무 거부자를 대상으로 한 징계의 정당성을 다툰 최초 선례인 만큼 의견도 분분한 상황으로 유연근로제의 일환인 탄력 근로 취지에 맞는 판정이라는 평가와 사실상 연장 근로를 강제할 수 있도록 한 위법한 판정이라는 주장이 대립하고 있습니다. 이번 판정이 노동위원회나 법원에서 확정되면 기업들이 탄력 근로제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이전보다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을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 LG전자 가전제품 수리기사인 A씨는 LG전자와 교섭대표 노조인 한국노총 LG전자 노동조합의 탄력 근로 합의에 따른 근로시간을 이행하지 않았다는 이유로 정직 30일 처분을 받았습니다. LG전자와 노조는 지난해 4월 6개월 단위의 탄력 근로제 운영에 합의했으며 이에 따라 6월부터 8월까지 13주간 주 6일씩 54시간에서 58시간을 근무하는 대신 그 이후에는 주당 5일에서 6일씩 45시간 근무하기로 했지만 A씨는 같은 해 6월 말부터 8월 말까지 주당 40시간 내외로 근무했습니다. LG전자 측은 노사 간 탄력 근로 합의에 따른 근로 제공 의무를 이행하지 않아 징계가 불가피했다고 주장했으며 지회는 부당한 탄력 근로를 거부하는 것이 A씨의 정당한 노조 활동이라면서 정직 처분이 부당 노동행위라고 날을 세웠습니다. 기업 입장에서는 중노위나 법원이 부산지노위와 같은 판단을 유지할 경우 탄력 근로제를 한층 유연하게 운영할 수 있게 되며 탄력 근로제가 일이 몰리는 시기에 근로시간을 유연하게 운용할 수 있도록 마련된 제도인 점을 고려하면 법 취지와 부합하는 것으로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지난 2019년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이 시행된 지 2년이 지났지만 실제 가해자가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되는 건수는 0.45%에 불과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실제 검찰 기소 건수는 집계조차 되지 않아 법적 효력을 높이기 위한 개선이 필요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2019년 7월 직장 내 괴롭힘 금지법이 시행된 이후 고용노동부에 접수된 관련 사건은 2021년 6,763건을 포함해 총 14,716건이었는데 14,327건 종결 사건 가운데 기타가 6,535건, 취하 5,754건, 개선지도 1,859건 등이었고 고용부 특별사법경찰이 검찰로 송치한 사건은 179건이고 이 가운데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송치된 사건은 66건, 0.45%에 그쳤습니다. 근로기준법 제76조에 있는 사용자 또는 근로자가 직장 내 지위 또는 관계의 우위를 이용해 업무상 적정 범위를 넘어 다른 근로자의 신체, 정신적 고통을 주거나 근무 환경을 악화시켜서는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에 대해 직장갑질 119의 한 상근활동가는 고용부의 기소 의견 송치 건수가 매우 적다는 것은 법 처벌 조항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는다는 의미라며 더 적극적으로 수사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주 주간인사 노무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는 더 유익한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